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주제는 술 취한 사람들의 7가지 유형과 너무 억울합니다 라는 웃음 한바탕의 글을 올리겠습니다. 먼저 술 취한 사람들의 7가지 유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에로 영화형. 무조건 이유 없이 벗어 젖힌다. 둘째, 삼류극장형. 필름이 끊긴다. 셋째, 청문회형. 횡설수설 묻지도 않은 얘기를 하고 또 하고 또 한다. 넷째, 무단 발포형. 술집이건 전봇대건 가리지 않고 방뇨한다. 다섯째, 변사형. 울먹이는 목소리로 신세 한탄을 끊임없이 늘어놓는다. 여섯째, 김삿갓형. 술자리에서 어느새 사라져 갈 곳을 잃고 정처 없이 길거리를 방황한다. 일곱째, 물고문형. 싫다는 사람 강제로 술 먹인다. 다음으로 너무 억울합니다. 어떤 남자가 자동차를 훔친 혐의로 경찰서에 잡혀왔다. 당신 뭐 때문에 남의 차를 훔친 거지? 그러자 남자는 억울하다는 듯 신경질적으로 대답했다. 난 훔친 게 아닙니다. 묘지 앞에 세워져 있기에 임자가 죽은 줄 알았다고요. 구독자 여러분, 두 가지 주제에 대한 경험을 하신 분은 안 계시는지요? 제가 생각할 때는 둘 중에 한 가지는 경험하신 걸로 생각이 듭니다.
저는 둘 중 하나는 경험하였습니다. 전자는 제가 술을 잘 하지 못하여 경험이 없으며, 후자는 직장 생활을 했을 때 직장 상사분이 업무 보고를 했는데 하지 않았다고 저를 야단을 쳤을 때 정말 당황하고 어쩔 줄 몰라 했던 적이 있습니다. 저는 평소에 성격이 꼼꼼하여 소심하면서도 매사에 적극적입니다. 그래서 업무 보고하면 반드시 업무 다이어리에 매월 며칠 몇 시에 보고했다는 것을 적어 놓는 버릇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모면한 일이 있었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매사에 유비무환 정신으로 사시면 자신은 그 당시 힘들 수는 있지만 억울함은 피할 수 있습니다. 세상 일은 모든 것이 시비를, 즉 옳고 그름을 판가름할 때 증거가 있어야만 법정에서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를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방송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